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기다리고 있었던 고등부 친구들에게 너무 죄송한데 오늘 우리가 오랫동안 함께했던 그 컴퓨터가, 고등부실에 있던 컴퓨터가 이제 수명을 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켜져가지고 다른 컴퓨터로 다시 세팅을 하느라 좀 많이 늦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뭐 실시간으로 보게, 보고도 있겠지만 어, 다시 스트리밍 녹화된 걸로 다시 보면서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네요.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부 설교 말고 대학부 청년부 설교 때 종종 이야기하는 어, 이거 유에스비 뒤에 게, 뒤에 것도 옮겨야 되나 봐요. 아닌가? 어. 본회퍼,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목사님을 잠깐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분은 천구백 년도 초반부에 이제 사셨던 분인데, 이분이 미국에서 이제 신학 교수 역할을, 직분을 이제 맡고 수행, 이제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미국에서 이제 그렇게 해 나갈 때 독일을 완전 강난의 질주로 몰고 가고 있었어요. 그때 독일의 수많은 교회들이 다 히틀러 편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다 히틀러에게 다 갖다, 교회를 다 갖다 바친 상황이었었죠. 근데 이 소식을 미국에 있던 이 본회퍼 목사님이 듣고 이분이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내가 이 미국에서 신학교 교수 역할을 하면서 내가 후일을 도모하느냐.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나중에 적당한 시기에 어, 세상 속에서 이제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메시지를 날릴 것이냐, 아니면 지금 바로 독일로 날아가서 히틀러와 맞서 싸울 것이냐. 이 목사님이 이제 그런 고민으로 며칠간 묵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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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넘-, 넘길게요. 근데 이분이 매일 말씀을 읽다가 하루는 디모데후서 사 장의 말씀을 묵상을 할 차례였어요. 근데 사모, 예, 디모데후서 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구 절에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십일 절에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아, 이렇게 이런 이제 말씀들이 읽게 되었거든요. 근데 왜 겨울 전에 속히 오라라고 이제 디모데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어, 그때 당시 그러니까 지중해잖아요. 이, 이 배경이 지중해인데 지중해는 십일월부터 그러니까 이월 정도까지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때는 배를 띄우기가 힘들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의 항해 기술과 이제 다르니까 바람으로 다 항해를 하는데 그때 배 띄우기가 너무 힘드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근데 디모데에게 좀 얼굴을 많이 보고 싶었나 봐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마지막인 걸 이제 알게 되니까, 난 여기서 죽을 거를 알게 되노니까 디모데에게 넌 좀 네가 와서 내 얼굴을 한번 봤으면 좋겠고, 사랑하는 내 제자, 그리고 너에게 줄, 해줄 이야기가 많으니까 감옥에서 나가기 못 나갈 것 같으니까 여기 네가 한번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런 이제 메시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메시지를 본회퍼 목사님이 계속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결단을 하게 되죠. 아, 내가 지금 독일로 가서 히틀러와 맞서 싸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이분이 이 메시지를 가지고 이, 이 본문을 가지고 자기가 묵상한 걸 적어 놓은 게 있는데 이런, 이런 말을 적어 놨어요. 이 말씀이, 디모데후서 사 장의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종일 나를 따라다녔다. 마치 휴가를 나온 군인에게 기대 명령을 내리듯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 독, 독일로 돌아오라 라고 부르는 것 같다. 내가 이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도 이것은 성경에 대한 잘못된 사용이 아닐 것이다 라고 이야기 적어 놓으셨고, 그 길로 독일로 돌아가서 히틀러와 맞서 싸우다가 결국에 이제 잡혀서 이제 교수형을 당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본회퍼 목사님에 대한 아무런 메시지가 없잖아요. 이 메시지는 디모데와 바울의 객관적인 편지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무엇이기에 본회퍼 목사님은 이 말씀을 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이 말씀 속에서 나의 길을 찾았고 이 말씀 속에서 나의 사명을 향해 걸어갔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왜 말씀을 봐야 되느냐? 요한복음은 일 장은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이번 주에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필사를 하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들이 있을 텐데, 어, 그 오늘은 이제 그 서문이죠. 일 절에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태초에 뭐가 있었느냐는 사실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태초에 뭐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그 즉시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라고 말하는 그 즉시 그런 말씀을 있게 한 그것은 무엇이냐라는 논리를, 논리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정확하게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태초라는 그 존재 속에 말씀이, 말씀이라는 그것이 시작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요한복음 일 장은 우리에게 익숙한 다른 성경을 기억나게 하죠. 그것은 바로 창세기 일 장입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그 요한이, 사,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써나가면서 일부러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우리들을 데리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의 시작에, 태초의 이야기가 곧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이야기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이 곧 태초부터 시작된 그 말씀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초에, 어, 태초에 어느 이야기를 할 텐데 그 태초에 이미 예수님이 계셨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이야기도 태초부터 준비된 그런 이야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 절에 어, 이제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함께라는 이것은 헬라어로 이제 프로스, 프로스라고 하는데 뭐와 함께, 뭐와 함께인데 이거는 내가 물건과 함께가 아니라 인격 대 인격으로, 사람 대 사람으로 이렇게 함께라는 뜻. 근데 이것은 나와 동등한 앞 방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마주 보는 그런 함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태초에 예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것은 서로 너무나도 비슷한 동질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거의 같은데 다른, 다른데 같은 뭐 그런 삼위일체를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인격이신 그 말씀과 인격이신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대등한 인격체, 동시에 하나님과 이제 하나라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말과 나의 존재가 상당히 좀 다른 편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말을 내가 그대로 잘 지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조금이라도 비슷하게 내 말, 누가 한, 자기가 하는 말을 조금이라도 비슷하게 그 말을 자기 입으로 뱉은 말을 지키는 사람을 보면 엄청 대단해 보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많이 동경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뱉은 말을 내가 못 지킬 때도 있고 내가 뱉은 그 말을 또다시 내가 어길 때가 이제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리고 나, 내가 했던 말이 수시로 바뀔 때도 있죠.
그런데 말과 존재, 말씀과 존재가 함께 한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의 현실이니까. 하나님은 말씀 한 대로 다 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이고 곧 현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바로 말씀을 통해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 말, 말씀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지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 이 세상은 무에서 유가 유로 창조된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뭔가 특별한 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유에서 유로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면 말씀의 흔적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다윗이 어렸을 때 자기가 홀로 외롭고 힘들고 지쳤을 때 해와 달과 별을 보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노래했잖아요. 우리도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또 깨닫고 찬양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만드신 흔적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봤을 때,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정말로 천사 같은 모습도 있잖아요. 물론 뭐 악마 같은 모습도 있지만 천사 같은 모습은 우리 속에 흘러나온, 우리 속으로 흘러 들어온 그 말씀이 하나님의 속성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 것들을 또, 또한 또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포함한 이 모든 세상 만물에는 그분의 인격체가, 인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격이 담겨져 있는 독특한 관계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이 기쁨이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 말씀의 힘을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곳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평화라는 것을 창조해내잖아요. 주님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의 사람의 말도 우리의 마음속에 뭔가 창조해낼 수 있어요. 내가 하는 어떠한 위로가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기쁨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내가 뭐 증오하는 말들, 내가 비난하는 말들이 어느 누군가에는 정말로 자괴감이 무너지는, 자존감이 무너지는 말, 그 마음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말이 그냥 의미 없이 아무런 힘이 없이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우리의 말조차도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내 평생에 내 마음속에 나를 옥죄오는 그런 것들도 어찌 보면 말들이 많이 있어요. 이 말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작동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이 아무런 힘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얼마나 큰 힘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그 평안이 되고 또 이 말씀이 왜 우리를 여기 있게 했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그 이유는 만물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니 만물이 하나님의 그 뜻 안에 있는 것이 우리가 창조된 가장 기본적인 모습인 거죠. 우리는 비로소 말씀을 따를 때 우리가 창조된 가장 그, 그 기본된 이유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를 때 나는 창조된 내가 되고 또 여러분은 또 여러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의 이 이야기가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말씀이 중요한 이유. 그런데 이 말씀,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냐고 이야기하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말씀을 만든 이유는 생명과 빛을 위해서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생명과 빛에 대한 느낌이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죠. 아, 행복하다. 그런데 이 말씀이 말씀 우리, 우리에게 생명을 부르킨, 불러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 안에는 이미 생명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있는 생명이 흘러 넘쳐서 또 다른 생명을 낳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컵에 물을 가득 채우고 또 채우면 컵에 물이 넘치겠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생명이 차고 넘쳐서 이 땅 가운데 또 다른 생명을 낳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은 이 땅 가운데 빛이 되어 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에게는 생명이 넘치고 이 땅을 밝힐 수 있는 빛의 존재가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과 빛의 본질은 사랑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누군가에게 흘러 들어가는, 생명이 흘러 들어가고 빛이 흘러가는, 그러니까 사랑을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미움과 분노와 욕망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생명과 빛이 있는 곳에 이러한 감정들은 설 수 없는 거죠. 미움과 분노는 생명이 아니라 도리어 반대, 이제 죽음의 열매이잖아요. 빛이 아니라 어둠인 거죠.
근데 만물이 지음받은 그 목적은 생명을 낳기 위함이고 또 빛으로 뿌려지기 위해서 이 만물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말씀이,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랑이 흘러넘쳐 우리에게로 들어오면, 그래서 그가 가는 곳마다 또 다른 생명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가 말을 하는 것은 또 다른 생명을 낳게 하는 것이고, 그가 누군가의 쓰러진 자존감을 세워줄 수 있는 그 말씀이 곧 생명이 되는 말씀이 되는 거고, 우리 우리 한 명 한 명은 다 이 세상 가운데 그런 생명을 전하고 빛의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오직 어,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가 아니라 내가 말씀이 되려고 했었잖아요. 왜냐하면 구약의 아담과 하와가 맨 처음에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위에 내가 새로운 말씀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기, 서고 싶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 필요 없이 내가 하나님의 그 자리에 내가 서고 싶어, 서고 싶어 했었잖아요. 스스로 이제 하나님이 되려고 했었어요. 스스로 말씀보다 내가 말씀보다 더 주인으로서 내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불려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말씀이 우리 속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 결과 말씀이 아니라 이제 선악과를 딴 인간들은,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그 인간들은 생명을 낳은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 누군가의 생명을 갈취하는 사람으로 변해갔죠. 빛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도리어 어둠을 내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이렇게 빛을, 희망을 말하고자 하세요. 빛이 비쳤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제 아, 지금 되고 있겠죠? 웬일인지 제 손목에 있는 애플워치가 계속 진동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어디까지 했, 들었나요? 빛이, 빛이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없으니까. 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이 말씀은 말씀이 우리 가운데 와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본회퍼 목사님의 그 말씀이 어, 그분은 말씀을 그저 텍스트로만 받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내 삶을 이끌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고 내가 이 땅 가운데 있는 그 어둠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알던 시간들이었어요. 그분이 그 말씀 속에서 찾았던 것을 우리도 같이 찾기를 바라요. 여러분, 우리 안에 본회퍼 목사님만 그런 삶의 많은 결단의 순간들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우리도 삶의 수많은 어둠과 절망과 그런 내 삶에 있는 선택의 문제에서 우리는 뭔가 기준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기준이 내 삶을 어둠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빛으로 끌고 가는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나를 있게 한 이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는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조언과 최고의 여러분들에 있어서 선택은 말씀 속에서 우리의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필사를, 필사를 해가면서 공과 공부를 해가면서 또 예배를 들어가면서 매일같이 관계를 쌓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생명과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선 존재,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존재, 우리의 근본적인 이유는 말씀을 쫓아가고 빛을 쫓아가는 그 존재라는 것을요. 우리 쉽지 않겠지만 요한복음 그 필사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도 그런 선택과 그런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길 바랍니다. 어, 이, 오늘 약간 예배 드리기 많이 힘들었을 텐데 지금 이 시간까지 함께 쫓아온 그리고 함께 해준 어, 친구들에게도 너무 이제 감사하고 우리 한 주간도 우리를 살게 해주고 우리를 붙들어주는.